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신약 백이십사 면쯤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며 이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봄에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그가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이른 새벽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오시면서 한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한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헌금을 드리셨습니다. 사십 일 작정기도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응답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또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이곳을 주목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을 이 시간 가운데 마음껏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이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을 통하여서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살펴보고 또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부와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려 하며 외적인 경건의 행위로 내면의 탐심과 교만을 가리고 있다고 경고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들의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점들을 살펴보고 또 하나님 앞에 그것들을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문제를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요, 그들은 돈을 사랑하고 재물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돈과 재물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반드시 그리고 꼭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도구일 뿐이지 목적이 아닌 것입니다. 그들은 재물을, 이 바리새인들은 재물을 지나치게 의존했던 것이죠. 자신의 것은 너무나 소중하게 여겼지만 다른 사람의 것은 신실하지 않았고 재물의 주인인 하나님 대신에 그것들을 섬기고 있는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의 겉모습이나 옷차림이나 어떤 행동들은 누가 봐도 경건한 사람들이었지만 마음속으로는 그 탐심과 교만이 가득 차 있었고, 이는 결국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다름없는 모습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이 가난한 과부의 재물을 삼키면서도 부유함이 자신들이 하나님을 잘 믿은 그 의의 증거라고 착각했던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가증스러운 행위였고 우상 숭배와 다름없는 그러한 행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 바리새인들처럼 재물을, 돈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또는 재물에 의존하며 그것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세상에서 얻은 부와 성공을 하나님께 주, 하나님께서 주신 의의 증거라고 여기며 그것들을 우리가 자만하거나 교만하거나 재물에 집착하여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이 시간 생각해보며 점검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얻은 것을 더 의지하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의의 증거라고 믿기 시작한다면 우리의 신앙도 바리새인들과 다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가운데에 우리 재물과 이 부가 우리의 하나님의 자리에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면서 그 재물과 부의 사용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우리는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의 마음이 있는 곳에 너희들이 재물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재물이 향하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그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의 재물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우리의 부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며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그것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분의 권위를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우리 십사 절을 보시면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그를 비웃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조롱과 멸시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이 조롱과 멸시는요, 교만과, 음, 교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것은 어떤 생각에서 나오냐면 내가 그보다 낫다고 여기는, 그리고 높다고 여기는 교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도요, 어, 예루, 어, 예수님을 자신보다 낫다고 여기니 그를 멸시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난하고 또 그의 배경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그분의 가르침을 경멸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경건함과 이 부유함이 자신들의 신앙생활의 보상이라고 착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비웃고 조롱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교만함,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 있었고 그 교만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비웃는 그러한 태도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의로움을 과시하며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자신을 높이고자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착각하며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있진 않은지 오늘 말씀을 비춰보며 우리의, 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은요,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서 형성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겸손하게 그분을 따, 뜻, 그분의 뜻을 따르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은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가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형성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겉으로는 얼마든지 경건해 보이는 행위와 또 어떤 모습들을 보일 수 있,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누구와 누구와의 관계에서 형성되는 것입니다. 형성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우리의 내면에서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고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신앙이 아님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바리새인들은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의로움은 자기 기만에서 비롯된 교만이었던 것이죠. 그들은 스스로를 의롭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된 의가 아니었습니다. 성경에서 이 가증된 것이라는 표현은 자주 우상숭배에서 어, 우상숭배를 의미하는데, 이는 이 바리새인들의 오만과 교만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숭배와 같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결국 그들은 자신을 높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기보다 자신의 의를 내세우는, 결국 살펴보면 그것은 참된 신앙이 아닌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결국 그들의 의로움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구원받는 참된 믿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것들을 경계해야 됩니다. 혹시 우리는 스스로를 의롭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낮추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이 시간에 함께 우리의 마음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그 믿음이 우리에게 참된 구원을 가져다주는 참된 믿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낮추고 납작 엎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진정한 의로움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고 믿지만 내면에서 재물이나 자기 의로움에 빠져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우리 안에 있는 탐심과 교만과 그리고 자기의 의로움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바리새인들의 우리가 문제를 세 가지로 살펴보았는데 그 문제를 돌아보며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것일까요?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바로 그들이 자신, 그들이 자신을 의롭다고 여기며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외면하는 데 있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다시 한번 드리며 그분 앞에서 진정한 회개와 겸손을 실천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멸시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할 때 그 마음을 받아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어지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을까요? 이 비유는요, 우리가 삶에서 무엇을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어, 여기에서 나오는 부자는 사치스럽게 살면서도 가난한 나사로를 돌보지 않았고 결국 죽음 이후에 그들의 운명은 극명하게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위로를 받았지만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요, 이 땅에서의 부와 가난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재물에 취해 살다가 영원히 고통에 빠지지 않도록 경고받고 있는 것입니다. 살다가 영원히 어, 부자가 음부에서 고통받고 있을 때 그는 나사로에게 작은 위로나마 받기를 원했습니다. 손가락 끝에 그 물 한 방울이라도 찍어달라고 간청했지만 아브라함은 이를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부자에게는 이미 이 땅에서 충분한 기회가 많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는 재물로 가난한 자들을 돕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이 땅에서 주어져 있었지만 그 기회를 외면하고 스스로 고립된 삶을 선택했던 것이죠. 결국 그가 간절히 바라던 것은 아무것도 그 지옥에서 이룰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우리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유혹과 재물에 마음을 빼앗겨 있는지 우리는 지금 이 시간에 철저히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재물은 단순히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는 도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얼마나 가졌는지를 얼마나 가졌는지는 그리고 어떻게 사용했는지만큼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재물과 부를 사용하는 방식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나타내는 표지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는 돈과 이 소유를 자신만을 위해 쌓아놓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위해 그것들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돈과 소유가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점검하며 그것이 내가 장차 있을 곳을 결정한다는 것을 인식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십육 장 말씀을 통하여서 바리새인들의 교훈을 되새기며 자신의 마음을 돌아봐야 함을 배웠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외적인 경건과 재물을 의존하며 하나님보다 재물을 섬겼습니다. 우리는 재물이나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살펴보면서 물질적인 성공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지 않음을 깨달았고, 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인도해야 하며, 우리의 재물과 부가 긍휼의 그 삶을 실천하는 것으로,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으로, 소외된 자들을 돕는 것으로 흘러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표지를 보여주는 그러한 쓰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가 함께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진정한 회복과 변화와 은혜를 받으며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천 제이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와 결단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의 부와 가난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한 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의 것은 썩어지고 하늘에 있는 영원한 것들은 썩어지지 아니하고 영원한, 영원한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고 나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가 이 땅의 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썩어지지 않을 영원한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에 재물과 또 돈과 교만과 또 자기의 의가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차 있다면 지금 이 시간 회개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다시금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의 가장 귀한 자리에 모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재물과 돈의 쓰임이 나를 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곳에 흘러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올바른 길로 나아가길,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회복과 변화의 은혜를 받으면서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